몸이 쉬어도 기운이 돌아오지 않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충분히 자고 특별히 무리한 것도 없는데 계속 축 처지고 피곤함이 반복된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나 나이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멀쩡하지만 몸속에서는 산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조용히 활력이 떨어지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숨은 쉬지만 에너지가 안 생기는 이유, 그리고 몸속 산소가 잘 돌지 않을 때 나타나는 신호와 생활 속에서 회복할 수 있는 방법까지 차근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숨은 잘 쉬고 있지만 몸이 그 산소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는 상태가 있습니다. 이럴 땐 호흡기나 폐가 문제인 게 아니라 산소가 세포에 제대로 도달하지 않거나 세포가 그 산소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몸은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쉬어도 피곤하고 가만히 있어도 지친 느낌이 반복됩니다. 이런 변화는 보통 다음과 같은 신호로 나타납니다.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찬 느낌이 들고 식사 후 나른함이 오래 지속되거나 오전에 일한 것만으로 하루가 끝난 듯한 피로감이 쌓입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세포의 대사 기능이 저하된 경우 산소는 폐에서 들어오더라도 필요한 곳에 도달하지 못하고 흘러만 다니게 됩니다. 이렇게 산소를 활용하지 못하는 몸이 되면 당장은 검사 수치상으로 이상이 없어 보여도 조용히 활력과 회복력이 무너지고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인 점은 이런 상태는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산소 순환과 활용력을 회복하는 생활 속 실천법을 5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심호흡을 해보세요. 자연광과 신선한 공기는 폐포를 자극해 산소 흡수를 높이고 몸의 순환을 서서히 깨워줍니다. 둘째, 하루 15분 이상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해보세요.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혈액 순환을 촉진하고 산소가 온몸으로 잘 퍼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셋째, 식단에 녹색 잎채소를 꼭 포함해주세요. 시금치, 브로콜리처럼 엽록소가 풍부한 채소는 혈액 속 산소 운반 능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철분과 엽산이 부족하면 산소 공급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넷째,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틈틈이 몸을 움직여주세요. 오래 앉아있으면 혈액이 정체되기 쉽고 산소 전달도 그만큼 느려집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몸을 푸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과식은 피하고 저녁 식사는 가볍게 드세요. 과식은 소화에 에너지를 몰아주게 되어 산소가 필요한 다른 기관엔 공급이 줄어듭니다. 특히 밤에는 대사 기능이 떨어지므로 소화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산소는 폐에만 들어온다고 끝이 아니라 혈액과 세포를 통해 제대로 활용돼야 활력을 만듭니다. 둘째, 산소 활용이 저하되면 검사 수치는 정상이지만 몸은 피로, 무기력, 나른함을 반복하게 됩니다.
셋째, 철분 부족, 순환 저하, 과도한 정적 생활은 산소가 잘 흘러가지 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가벼운 운동, 심호흡, 녹색 채소 섭취 등은 산소의 순환과 활용력을 회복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과식과 앉아있는 습관은 산소 흐름을 방해하므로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실천해 보신다면 분명히 몸의 에너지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식사도 잘 챙기고 잠도 자는데 몸이 계속 무겁고 개운하지 않은 상태가 혹시 간 때문일 수 있다는 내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무심코 넘기지 마시고 하루 한 끼라도 내 몸을 위한 선택을 해보세요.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건강 키우기는 그런 일상의 습관들을 쉽고 실천 가능한 이야기로 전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건강한 내일 또 뵙겠습니다.